에프씨 서울이 김천상무 원정 경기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어, 좀 시참말로 바르셀로나전 보는 것 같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 충격적인 패배였습니다.
네. 어, 실제로 바르셀로나 대 서울이 칠 대 삼으로 졌는데
네.
네.
동일한 스코어 차를 만든 김천 셀로나입니다.
네.
네.
어, 서울이 사실 그래도 최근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었는데.
음, 어, 그러니까 여름에 이제 크게 서울이 이제 두 개의 큰 이슈가 있었죠.
네. 네.
하나는 이제 기성용 선수가 팀을 떠난 것.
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수비의 기둥인 김주성 선수가 산프레체 히로시마로 이적한 부분인데, 그 두 개가 결국은 직후에는, 그러니까 기성용 선수가 나간 빈자리에 대한 공백의 문제는 그 뒤에 연승을 하면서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는데, 김주성 선수가 딱 빠져버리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팀이 흔들리는
음.
음.
모양새로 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이십사 라운드에서 홈에서 최하위 대구에프씨를 상대로 승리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역전패를 당할 뻔한 위기까지 갔었던 서울이었죠.
음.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는데 그 아쉬움이 가시기 전에 지금 김천 원정에 가서 육 실점을 하는 충격패를 당했어요.
음.
야, 여섯 명의 다른 선수들에게 실점을 하면서 참담하게 패배를 했는데 전반 끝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이 대 이 동점이었던 경기였는데 추가 시간에 맹성웅 선수에게 실점을 하면서 이 대 삼으로 뒤진 상태로 하프타임에 접어들었고요.
네.
후반에만 세 골을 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수비 지금 야잔, 김주성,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K리그 최고의 센터백 조합이었었다고 생각하는 단일팀에서는 여기서 이제 김주성 선수가 빠진 자리에 대해서 서울이 여러 선수들의 영입을 타진했지만 다 되지 않았고 마지막에 선택한 것이 그 호주 임대를 다녀온 정태욱 선수를 전북으로부터 임대해오는 선택이었죠.
음.
그래서 지금 바르셀로나의 친선전부터 시작해서 어, 세 경기 연속 정태욱 야잔 조합을 가동하고 있는데 어찌 이게 지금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계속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음.
이날도 보면은 후반에 팀이 삼 실점을 하는 장면에서 거의 야잔 정태욱 두 선수의 호흡이 하나도 맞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라인이 올라가는데 정태욱 선수 혼자 뒤로 빠진다거나 라인이 내려가는데 정태욱 선수 혼자 앞으로 튀어나갔다가 확 벗겨지면서 뒷공간을 다 열어준다거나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수비가 흔들렸고 그 결과가 김기동 감독이 뭐 본인도 감독하면서 처음이라고 하는 육 실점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강현무 선수도 선방률이 한창 때에 비하면 많이 좀 떨어지는 모습인데,
사실은 강현무 선수가 실수가 좀 많이 누적되고 있었죠.
그쵸.
예, 대구전 때도 세징야가 워낙 환상적인 독수리슛을 넣었지만 마지막에 이제 본인 스텝이 꼬이면서 그렇게 이제 실점한 부분도 있었는데, 근데 사실은 이날은 육 실점은 강현무 선수의 실수보다는 여섯 골을 전부 다 김천이 완벽하게 다 만들었어요.
음. 네, 잘 넣었죠.
에, 그 서울의 어떤 수비 실수를 잘 이용한 측면도 있었고, 뭐 좌우, 뭐 중앙 가리지 않았고, 특히 뭐 그 결승골이 된 맹성웅 선수의 그 득점은 완벽한 세트피스
음.
음.
득점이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서울을 무너뜨렸고, 어, 서울은 최근 두 경기에서 팔 실점입니다. 김주성 선수 공백에 대한 답이 지금 결국은 실패로 가는 상황인데,
음.
음. 시즌 중에 에이스를 내보내는 선택은 상당히 좀 조심스러워야 하는데, 어쨌든 뭐 나가기 직전에는 기용이 많이 안 됐다고 하지만 전반기 때 좋은 역할을 했던 기성용도 나갔고 또 수비 핵인 김주성도 나갔고 이 공백이 좀 커 보이는
네.
에, 거기다가 최근에 문선민, 정승원도 차례로 부상을 당하면서 뭔가 후반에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 활용도 지금 떨어졌거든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이날도 결국은 이제 그런 카드들이 없다 보니까 후반에 이제 강주혁 선수 투입했어야 됐고, 이런 뭐 박장한결 이런 선수가 이제 데뷔전을 치르는.
음.
그러니까 대기 명단이 되게 약해지긴 한 거는 맞아요. 그런데 이제 서울이 결국은 뭐 기성용 선수하고 이제 떨어 결별한 것도 결국은 김기동 감독과 구단의 선택이었고, 예, 김주성 선수를 어, 시즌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이적료를 받으면서 보낸 것도 역시 김기동 감독과 구단의 선택이었으니까 그 부분을 극복을 하면서 순위를 지금 올려야 되는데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 육, 팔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점점 김기동, 김기동 감독 픽이 출전 선수 비중이 커지고 있잖아요.
지금은 스쿼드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바뀌었죠.
네. 네, 그 이전에 있던 선수들이 좀 많이 나갔기 때문에.
네.
근데 오히려 성적이 좀 안 좋아지고 있지 않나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되고.
네.
근데 뭐 서울은 서울대로 좀 문제가 많지만, 어, 좀 김천이 놀라운 게 전역도 얼마 안 남은 선수들을 정정용 감독이 무슨 수로 이렇게 날아다니게 만들었나.
음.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군대 체질이시죠.
<laughs> 감독님이 이게, 이게 좋아해야 되나 싫어해야 되나 할 만한 얘기네요.
감독님, 네, 감독님은 보면은 서호정 저거 또 저 입, 저 요망한 입을 저 턴다 저거 이렇게 하시면 다음에 만나면 저 등을 때리시겠지만, 제가 볼 때 진짜 군팀에서는 최고의 어떤 그 정정용 감독이 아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리더십 선수들, 군인 선수들의 심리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음.
근데 과거에 그런 적이 없어요. 대부분의 상무팀들은 주요 선수들의 전역 시기 전후로 늘 성적이 급전직하를 했었거든요.
퍼포먼스가 이렇게 높다가 확
그쵸.
예.
떨어졌죠.
근데 이제 정정용 감독 부임 뒤로는 그런 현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최상위권에서 경쟁을 좀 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이제 인상적인, 어, 흐름을 이어오다가 이번에 서울을 홈으로 불러들여서 무려 육 대 이 대승.
음.
어, 서울이 김천 상대로 최근 아홉 경기 무패였다고 해요. 오 승 삼 무.
네, 오, 오 승 사 무.
예, 압도적인 그런 또 상대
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패한 게 이천이십이 년이었습니다.
전적이었는데, 예.
음.
아, 이것마저도 지금 패배를 했기 때문에 서울 팬들이 원정까지 간 서울 팬분들께서 이제 김기동 나가를 또 외쳤다고.
아, 여러 가지로 좀 어수선한 상황인 것 같은데, 네,
에, 뭐 김기동 감독은 지금 기성용 선수하고 그렇게 이제 결별한 뒤로 결과가 안 좋으면 항상 이제 저 팬들로부터는 저 안티 구호를 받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끝나고 나서는 뭐 죄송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됐는데 공교롭게 이번 주말 K리그 원 이십육 라운드는 서울과 울산, 김천과 수원에프씨가 맞대결했습니다.
어허.
어, 이것도 김기동 감독의 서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아무튼 K리그 원 좀 굉장히 흥미로운 이슈들이 많았던 지난 라운드였습니다.